이 시간 우리 이렇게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말을 정말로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왜 찬양해야 합니까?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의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찬양할 이유가 과연 있는 것입니까? 이러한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오늘 본문 시편 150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50편은 매우 간결하지만 그 말씀 가운데 찬양이란 단어가 13번이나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단어의 반복, 이 찬양이란 단어의 반복 자체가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시편의 시인은 이 짧은 시 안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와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 찬양의 장소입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찬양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시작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소를 중심으로 삶을 꾸려왔고 또 성소가 곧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의 중심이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은 특정한 장소에만 계시지 않는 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는 곳, 그곳이 바로 성소가 되며 우리의 예배의 공간도 가정의 거실도 혼자 주님을 갈망하며 눈물 흘리는 작은 방 한 켠도 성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찬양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언제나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직접적인 우리 찬양의 이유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하심을 인하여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인하여 찬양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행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끊임없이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호흡 하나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찬양은 우리가 특별한 기분이 들 때에, 특별히 우리에게 어떠한 감동이 올 때 우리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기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반응으로 항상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양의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부터 5절까지는 다양한 악기와 몸의 동작들이 등장합니다. 나팔소리, 비파와 수금, 또 소고와 현악, 퉁소, 그리고 춤을 추는 것까지. 이것은 단순히 예배의 장비와 예배의 방식의 목록이 아닙니다. 시편의 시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 전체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음악적 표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는 행위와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배 가운데도 악기나 음악의 형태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 삶이, 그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렇다면 누가 찬양해야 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편의 마지막 절 6절 말씀을 우리 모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호흡, 이것은 단지 우리가 육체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이 호흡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 넣으셨음을 기억할 때 우리가 숨쉬는 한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생명으로 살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생명을 주신 분께 우리가 찬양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찬양의 이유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오늘 숨쉬고 있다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찬양할 이유가 충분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십니까? 고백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이 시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특별히 찬양대 발표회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찬양을 연습하고 준비한 우리 찬양대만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두 함께 드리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감사하며 아멘으로 함께 화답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이 가운데, 그 가운데 반드시 임재하실 줄로 믿습니다.
찬양은 단지 예배의 한 부분이 아니라 신앙 그 자체입니다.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진실한 예배이며 우리 존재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단순히 감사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반드시 그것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숨을 쉬고 있다면 아직 하나님께 드릴 찬양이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호흡이 다할 때까지, 우리의 영혼이 주님 품에 안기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찬양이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는 우리 상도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